제자들은 그랬지요. 나면서부터 시각장애를 갖고 있는 그 사람을 만나자 그냥 주님께 물었습니다. 저건 누구 죄 때문입니까? 부모입니까? 저 사람 죄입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이 시각장애를 갖고 태어나서 얼마나 불편한 삶을 살았는지, 얼마나 힘겨운 삶을 살았는지, 얼마나 고통스러운 삶을 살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다시 말해 그의 아픈 삶과 공감하려고 들지도 않았고 함께하며 도와주려고 하는 생각이 눈곱만큼도 없습니다. 그냥 정죄하려는 생각, 비난하려는 생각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 이렇게 제자들이 물었던 겁니다. 누구의 죄 때문이냐고.
예수님은 이렇게 나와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는 그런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는 제자들의 생각을 바로 잡아주기 싶으셨습니다. 뭐가 바른 생각인지를. 주님 뭐라고 대답하시나요? 그 사람에게서 하나님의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지 그게 누구의 죄 때문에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정말 하나님이 그에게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뭐였는지를 주님 보여주시죠. 너희들이 정죄하는 사람인지는 모르겠지만, 너희들이 외면하는 사람인지는 모르겠지만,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생각이 잘못돼서 공감하거나 더불어 살려고 하는 생각조차 하지 못하는 사람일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다르시다는 거죠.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의 아픔을 품에 안으시고 그의 고통을 고쳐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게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주님은 이 시각장애자의 눈을 고쳐주시면서 말씀하고 계셨던 겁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제자들의 잘못된 생각, 나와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제자들의 바르지 못한 생각을 주님은 그렇게 잡아주고 계셨던 것이죠. 주님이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요한복음 13장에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여기 이런 말씀이 나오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잡히시던 날 밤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마지막 저녁 식사를 함께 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시간이 끝나면 예수님은 제자들 곁을 떠나야 합니다. 그러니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셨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실 말씀이 얼마나 많으셨겠습니까? 그렇게 떠나고 나면 제자들이 주님께서 지금까지 하셨던 그 일들을 맡아서 해야 되니 말이죠. 그런데 보십시오. 제자들은 하나같이 같은 성격의 소유자가 없습니다. 다 다르고 거칠고 모나고, 베드로는 성미가 급하고 다혈질적이고, 야고보와 요한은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천둥번개의 아들이라 말할 만큼 과격하지 않습니까? 도마는 의심이 많고, 마태는 너무 꼼꼼하고, 거기다가 안드레는 말이 없습니다. 빌립은 계산적이고, 가룟유다는 잠시 후면 예수님 배반하고 떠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12 제자를 보면 하나같이 다 다릅니다. 거칠고 모나고 과격하고, 그런 삶들을 고쳐가고 그래서 하나 만들고 싶으셨던 주님의 마음이 왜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제자들의 잘못을 지적한다든지 거칠고 모난 성격을 지적한다든지 그것을 고치고자 한 그런 말씀은 한 말씀도 없으셨습니다.
그게 아니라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서로 사랑하면 된다는 겁니다. 주님이 사랑하셨던 것처럼 빵을 나누시고 잔을 나누시면서 그의 생명을 주기까지 진실로 사랑하셨던 것처럼, 그리고 스승이 되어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던 것처럼, 심지어 자신을 배반할 가룟 유다의 발까지 씻기셨던 주님의 그 섬김, 그 사랑과 섬김이 있는 곳에 아무리 다르고 거칠고 모난 성격의 소유자들이라도 피차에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하면서 더불어 함께 살아내고 하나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주님이 그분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까지 사랑하셨던 것처럼 그렇게는 하지 못할지라도 진심으로 사랑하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스승이 제자의 발을 닦아주기까지, 나를 배반할 배반자의 그 발을 닦아주기까지 진심으로 섬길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서로 다른 사람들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을 살면서 우리의 인생의 자리에 이 사랑과 섬김이라는 두 글자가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지워지지 아니하는 스티그마, 그 흔적으로 우리의 인격에 남았으면 좋겠습니다.